에프씨 공공오 메인 카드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계약 체중 매치를 준비하는 홍예린과 김교린의 맞대결. 먼저 김교린 이 승 삼 패의 전적, 나이는 열아홉 살입니다. 킥복싱 스타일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예린 일 승 일 패의 전적, 나이 역시나 열아홉 살입니다. 복싱 스타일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쾌한 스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 출발합니다.
네. 케이지 올라오면 돌변하는 또 홍예린 선수인 만큼 화끈한 공격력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네. 로우 킥으로 인사를 건넵니다. 홍예린.
일단 케이지 중앙에서 서로 선택전 펼치고 있고요.
네. 자, 오른쪽으로 위빙을 섞어주면서 타이밍을 노려봤던 김교린입니다. 자, 슬금슬금 압박을 거는데요. 홍예린.
네, 몰아넣고 있습니다.
앞손으로 툭툭 건드려주고 있습니다.
돌아 나와야죠. 김교린 선수는 몰리면 좋진 않습니다.
예, 가드 올립니다.
아, 주먹 빠르게 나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그리고 킥 공격까지 데미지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홍예린. 앞손을 뻗으면서 거리를 느껴주고 있는 홍예린인데요.
계속적으로 압박형 타격을 지금 펼치고 있는 홍예린 선수고요.
예. 예.
저번 경기와 스타일이 거의 동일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압박을 먼저 겁니다.
어우!
오, 왼손!
자, 힘들, 데미지 있어 보이고요.
걸립니다. 라이트, 로우 킥! 왼손! 묵직합니다. 펀치 데미지 들어갑니다. 자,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예. 자, 한번 압박으로 다시 한번 반격을 준비하는 김교린입니다.
자, 타격전에서 밀리다 보니까 이제 grappling 싸움을 걸었고요.
예. 계속해서 압박을 한번 걸어봐도 김교린이었는데 돌려세웁니다.
자, 다시 또 힘들어집니다, 김교린.
홍예린. 네. 클린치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초반 분위기는 홍예린 선수가 잘 가져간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네요. Knee kick으로 한 번씩 응수하고 있습니다. 자, 머리로 눌러주면서까지 어, 어떤 그런 유리한 자세를 원하고 있는 홍예린인데요.
자, 아까 덧걸이 시도 아까 실패했고요.
Knee kick. 예. 자, 계속해서 이 압박하는 그림을 홍예린 선수가 그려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계속적으로 knee kick 꽂아주면서 움직이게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예.
뭐 데미지를 주는 것보다는 움직임을 끌어내서 takedown 시도하려고. 자, 지금 브레이킹 나왔고요.
예, 브레이크 선언됐습니다. 사실 이 장면 전에 홍예린 선수와 김교린 선수가 이 뜨겁게 펀치를 아, 맛보았던 그 장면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속사포 같았어요.
예.
네, 그 어떤 압박에 어, 좀 많은 정타를 허용했던 김교린이었거든요.
오우. 네. 슈퍼맨 펀치까지 준비를 하고 있었던 홍예린입니다. 앞손을 짧게 짧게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라이트 던지지 않습니다.
아, 또 몰리죠?
예. 어, 라이트. 자, 이번에 걸리는데요. 원투. 다시 한번 이번에도 데미지를 축적해 갑니다.
자, 지금 디펜스 잘했고요, 레슬링.
네. sprawl 방어 성공하는 홍예린입니다.
자, 다시 또 힘들어진 상황이 좀 왔는데,
네. 자, 오히려 역전하는 포지션을 만들어냈습니다. 홍예린.
자, 홍예린 선수의 그라운드 실력 좀 보겠습니다.
예. 자, 타격에서는 뭐 군더더기 없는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일단 곧바로 일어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교린.
자, 김교린 선수한테 좀 정타가 좀 들어갔는데 대처는 잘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예.
다시 돌려세우면서 클린치 자세, knee kick. 자, 일단 underhook 모두 파주고 있습니다. 홍예린 후킹
자, 덧걸이 시도.
걸리지 않습니다. 자, 체중을 이용해서 눌러주고 있는 홍예린인데요.
자, 김교린 선수는 어, 이 회 대회 때 서해담 선수한테 이제 takedown 방어를 굉장히 잘했거든요.
아, 예.
어, 이번 경기도 방어는 좀 잘하고 있습니다.
예. 그 경기에서 서해담 선수에게 또 아쉽게 패배를 기록을 했던 김교린 선수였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이 장면에서 어, 쉽게 빠져나가지는 못하고 있는 김교린 선수입니다.
네, 지금 홍예린 선수가 잘 압박을 해놨고요.
브레이크 선언됩니다. 예.
다시 케이지 중앙으로 두 선수도 나왔습니다. 자, 여기선 이제 몰리지 말고 김교린 선수는 좀 사이드 스텝 밟으면서 각도를 살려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렇죠. 예.
자, 다시 또 홍예린 선수의 장기. 자, 몰아넣고 때리기.
예.
자, 거리 잘 잡아놨고요.
가둬놓기 시작합니다.
네.
라이트 훅 크게 돌아갑니다.
아, 지금 돌려서.
자, 바닥으로 데리고 들어가고 싶었던 김교린이었는데요. 다시 스탠딩 그리고 클린치 공방. 자, 이렇게 클린치를 먼저 걸었던 김교린 하지만 곧바로 또 홍예린이 돌려세우는 장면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바로 일어나 버리고.
예.
자, 이렇게 되면은 힘을 쓴 선수가 좀 지치거든요.
그렇죠.
자, 이렇게 일단 잡아놓고 어, 체력을 회복하는 게 관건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일 라운드 이제 삼십일 초 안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따라가면서 압박을 걸어주고 있는 김교린.
네. 압박하고 knee kick을 넣어주고.
예. 반격합니다, 홍예린.
자, 일단 일 라운드는 이렇게 마무리가 돼 보이거든요.
예. 남은 시간 십 초.
경기 종료 십 초 전.
아, 정말 치열하게 지금 클린치를 펼쳐주고 있거든요.
네.
Knee kick.
지금 타격전에서 약간 밀리다 보니까 김교린 선수가 케이지 레슬링을 먼저 걸었습니다.
어, 데미지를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홍예린과 김교린의 첫 번째 라운드를 만나보셨습니다. 아, 지금 김교린 선수가 화면에 나가고 있는데요. 아, 김교린 선수에게 일 라운드 초반은 정말 위기와도 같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타가 몇 개 들어가면서 좀 어, 끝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이렇게요. 어.
싸잡으면서 위기를 탈출해냈고요.
네네.
그 위기 탈출 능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일 라운드에.
예.
네, 저렇게. 어.
사실 상대방을 압박하는 그런 능력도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만 그런 위기에서 탈출하는 능력도 정말 중요한 요소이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본인 위기 관리를 얼마만큼 잘 하느냐가 그것도 선수의 능력인데 어, 이번 일 라운드 위기 상황마다 잘 빠져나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일 라운드 종료 직전에 이렇게 어, 가두면서 이렇게 압박을 걸어주는 장면도 보여줬던 김교린 선수입니다.
네. 자, 체력 회복이 두 선수 다 얼마만큼 좀 올라왔을지가 관건으로 보이고요.
예. 어, 이런 고스트 홍예린 선수가 어떻게 체육관에서 존재감이 없을 수가 있을까요?
어, 예. 저 위에 올라가면 변하는 사람 같습니다. 저희가 개인적으로 계속 만나보면 뭐 말수가 없, 말수가 없어요.
네. 그렇군요.
예.
두 번째 라운드 만나보겠습니다.
인터뷰 할 때도 별 재미가 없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마치 우리 그 서해담 선수 보는 것 같은, 예, 평상시에 되게 재미없는, 네, 올라가면 돌변하는 그런 스타일 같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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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예.
네, 와, 이렇게 점프 뛰면서,
자, 이번에 슈퍼맨 펀치, 킥 캐치. 압박을 겁니다. 홍예린. 아, 뜨거운 타격전을 예고했던 이 동갑내기 파이터, 여고생 파이터 간의 맞대결인데요.
네.
아, 역시나 이 라운드 시작부터 그 뜨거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케이지에 몰아넣고 일 라운드 동일한 상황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데요.
예.
계속적으로 다리를 걸어서 넘어뜨리려고 시도는 하고 있는데, 자, 김교린 선수가 방어를 좀 잘 하고 있습니다.
예. 겨드랑이를 계속 계속 파주고 있는 홍예린인데요.
자, 손목 컨트롤 좀 해주고,
자, knee kick. 자, 일단 다리를 길게 뻗으면서 이 체중을 이용하면서 압박을 걸어봤던 홍예린인데요. 돌려 세웁니다, 김교린.
네, 돌려 세웠고 머리로 턱을 압박하면서, 네, 상대방 이제 시야 가려놓고서는 압박을 시도하고 있, 있고요.
예. 그렇네요. 네.
자, 저 상황에서는 약간 밑으로 내려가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조금씩 자세를 낮춰봤던 김교린과 홍예린이었는데요.
자, 오른쪽 손을 좀 파야지 좀 이, 이점이 생길 것 같은데, 아, 더블 언더 파였, 오히려 파였습니다.
예. 그렇네요.
자, 다시 홍예린 선수가 머리로 턱을 압박하고,
자, 언더 모두 파주고 있는 홍예린입니다.
네, 지금 이 겨드랑이 밑을 두 손으로 파이게 되면 힘 자체가 좀 받아내기 좀 어렵습니다.
예. 예, 후킹 들어갑니다.
네, 오히려 공격하는 서-, 선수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예.
홍예린 선수가 힘을 좀 모았다가 한번 쓰려고, 아, 지금 브레이크 선언 나왔고요.
음, 예. 자, 생각했던 것보다 김교린 선수가 자신이 준비한 그런 것들을 아직까지는 많이 꺼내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네, 위기가 오면은 일단 클린치 만들어가지고 위기 벗어나는 상황을 좀 만드는데요.
예. 그렇죠.
거기서도 큰 재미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앞손을 뻗으면서 그 거리감과 타이밍을 느껴주고 있습니다, 홍예린.
다시 또 몰렸고요. 또 이제 펀치 나옵니다.
예, 또 몰아갑니다. Head kick. 원투 왼손.
여기서.
자, 피해내면서 다시 한번 라이트 스트레이트.
자, 다시 몰리면,
데미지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몰리면 grappling 싸움도 시도할 텐데요. 또 이렇게, 자, 몰리기 전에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원투. 네. 자, 뜨거움을 오늘 경기에서도 보여주고 있는 홍예린입니다.
자, 밀고 앞으로 나가는 게 오히려 이게 오히려 이 싸움이 김교린 선수한테 더 좋아 보입니다.
왼손. 네.
자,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김교린. 라이트 훅 보지 않고 던집니다.
자, 뒤에서 몰리는 것보다 차라리 앞으로 나가는 게 더 좋아 보이고요.
네.
자,
자, 뒷목을 끌어당기면서 한번 어, 크게 당겨봤던 홍예린이었습니다.
두 선수 다 주먹을 많이 뻗으면서 체력 많이 소진했기 때문에 약간의 소강 상태로 좀 쉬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런 장면들이 어, 여러 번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김교린 선수 입장에서는 홍예린 선수를 좀 어떻게 어, 상대를 하는 게 좋을 수가 있겠습니까?
일단 타격할 때 몰리면 안 되겠어요.
예.
예, 막 여고괴담 귀신처럼 막 몰아붙이잖아요.
<laughs> 예.
눈앞에 계속 있는 겁니다.
<laughs>
사이드 스텝을 밟아도 계속 앞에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레슬링 싸움을 걸다가 지금 아예 난타전으로 작전을 바꿨거든요.
예.
자, 여기서부터는 체력전, 맷집 싸움이에요. 두 선수 모두 체력을 굉장히 많이 쓴 편입니다.
그렇죠.
예.
자, 이제 계속해서 이, 이 체력에 대한 부담감 어, 느낄 수 있는 그 시간과도 가까워지고 있는 그런 타이밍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절반가량이 지났는데 나머지 또 절반 남았거든요.
예. 그렇죠.
음, 나머지 절반을 누가 더 많이 움직일지가 관건으로 좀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두 선수 다 좀 어쨌든 약간 좀 쉬고 싶을 텐데 어, 심판분이 계속 이제 움직이라고 하니까 <laughs> 네, 많이 힘들 겁니다 지금.
예. 그렇죠. 예.
네.
사실 홍예린 선수가 이 브레이크 없이 달리는 스포츠카로 또 비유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예. 오늘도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잘 자기가 작전대로 잘 몰아넣고 계속적으로 때리고.
예.
아, 근데 맞고 있는 김교린 선수도 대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어.
자, 그대로 흘려보내면서 한번 유리한 자세를 원해봤던 홍예린이었는데요.
네, 지금 머리가 죽어있기 때문에 저기서 억지로 들려고 하면 체력 계속 빠지거든요.
음, 예.
아,
자, 레프리도 지금 이 장면을 신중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예.
하단으로 한번 내려갔고요. 어, 작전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한번 좌우로 흔들어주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예.
한번 takedown 성공한다면 이 라운드에도 점수의 채점에 좀 좋은, 어, 예, 살짝 어, 이렇게 예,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자, 살짝 뽑아 네. 들면서 일단 천천히 눕혔습니다.
네, 등까지, 네, 등까지 다 있게 하면은 좀 어필이 좀 될 텐데요. 네,
네. 이렇게 두 번째 라운드도 마감됐습니다. 아, 확실히 일 라운드 때 그리고 이 라운드 초반에 정말 많이 몰아붙였던 이 홍예린과 김교린이었기 때문에 이 라운드 후반전에는 조금은 이 체력적인 아, 부분에 대해서 좀 이 부담감을 느꼈던 그런 장면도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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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서-, 주먹이 일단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체력 두 선수 다 많이 썼기 때문에 마지막 라운드 이거 세컨에서 지시가 어떻게든 이뤄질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타격에서는 뭐 완연하게 홍예린 선수가 앞서고 있거든요.
네네.
자, 김교린 선수가 몰리기 전에 오히려 레슬링 싸움을 좀 더, 적극적으로 걸어서 takedown 한번 성공시킨다면 또 흐름을 바꿀 수 있거든요. 네. 이 라운드 막판에는 완전히 등을 눌러놓지는 못했지만 좋은 어떤 분위기였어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홍예린 선수가 타격가고 과거 일 패가 레슬링으로 끌려 내려가서 어, 뭐 좀, 어, 힘겹게 경기를 풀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김교린 선수가 그 약점을 좀 파고 들어야 됩니다.
네.
타격 맞불은 좀, 어, 힘들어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번 삼 라운드 작전을 한번 세컨들이 잘 지시, 지시했을까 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아무래도 이 세컨과의 호흡 그리고 이 재빠른 전략 수정도 상당히 중요한 이 종합 격투기 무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홍예린 선수는 타격전에서 일단 재미를 좀 봤고요.
예.
아, 김교린 선수는 오펜스 레슬링에서 재미를 봤기 때문에 이번에 어떻게 될지 또 이렇게 몰리면 좋진 않습니다. 김교린 선수는
네. 또 몰아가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홍예린.
잘 몰아놓고 아, 본인 작전대로 잘 짜가고 있습니다.
킥 공격, 라이트 그리고 레프트 던져봤던 홍예린입니다. 앞손을 툭툭 던져주고 있습니다. 로우 킥, 왼손 라이트 펀치로 데미지를 다시 한번 넣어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잘 들어가고 있고요.
홍예린.
또 자, 저렇게 들어오면은 또 백스텝으로 빠져서 홍예린이 본인 거리 잡아놓고 시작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빠져나와야 되거든요. 김교린. 네.
억지로 이제 끝내려고 계속 펀치를 내다 보면 이 태클에 또 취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웬만큼 때려놓고 나오고 다시 시작하고 이렇게 한다면 무난하게 경기 삼 라운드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음. 그렇죠. 예.
김교린 선수는 본인이 일, 이 라운드 전진했을 때가 그림이 잘 나왔었거든요.
네.
뒤로 후퇴하는 것보다는 전진하면서 좋은 그림 가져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삼 라운드에서는 홍예린 선수가 위아래 이 레벨 체인지를 통한 공격 어떤 그런 루트를 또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라이트.
어, 어쨌든 상대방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그렇죠. 예. 앞손으로 견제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슈퍼맨 펀치.
다시 또 몰렸는데요.
예. 라이트. 앞손 더블 그리고 레프트.
아, 다양한 각도에서 어, 다시 또 몰리니까 태클 시도 들어왔고요.
보면서 네.
자, 입이 벌어졌는데요. 지금 김교린 선수 체력 좀 많이 빠져 보입니다.
그렇네요. 네. 자, 조금은 지쳐 보이는 듯한 김교린. 여전히 압박을 걸고 있는 홍예린입니다.
네, 아직 삼 분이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움직여야지 좋은 흐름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자, 아직 삼 라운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원투 빠르게. 자, 라이트 레프트 훅까지.
자, 펜스를 등에 대고 위빙을 섞어가면서 타격을 내고 있는데, 자, 홍예린 선수가 보면서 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네요.
저렇게 보고 치고, 네, 쳐놓고 도망가고, 굉장히 여유롭게 지금 삼 라운드 지금 타격전 하고 있는데,
가드가 견고하니까 던지다 맙니다. 예. 어, 분위기를 지금 계속해서 가져오고 있거든요, 홍예린.
네,
아, 김교린 움직여야죠.
예, 바디
예.
자,
찔러봅니다. 자, 예.
다리가 완전 붙어버렸어요. 예.
자, 김교린의 가드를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는 홍예린입니다. 보면서 바디 라이트.
아, 자, 다리 완전히 묶여 있어요, 김교린.
자, 이렇게 되면은 계속 좀 가만히 있다 보면은 심판이 뭐 말릴 수도 있습니다.
네. 앞손 잽을 활용해봤던 홍예린, 이번에도 앞손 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투. 아, 보면서 때리고 있어요.
네, 자, 김교린 선수 좀 움직여야 합니다.
네. 어, 지금 움직임이 많이 죽어 있어요.
네, 지금 상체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하체가 같이 움직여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일단 방어하면서 아, 조금은 이 호흡을 가다듬을 시간이 필요한 김교린입니다.
네, 여기서도 힘을 좀 쓰는데
아, 홍예린 쉬지 않는군요.
자, 일단 잡아놓고 싶을 겁니다.
네.
김교린.
아, 일단 호흡을 좀 몰아쉬고 있습니다. 클린치 공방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Knee kick 홍예린. 자, 일단 등을 완벽하게 싸잡으면서 다시 유리한 자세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홍예린.
자, 김교린 선수 많이 표정에서 보면 알듯이 굉장히 지쳐 보입니다.
네. 자, 남은 시간 일 분 십오 초. 안쪽. 아, 일 라운드부터 이 라운드 그리고 지금 이 마지막 삼 라운드까지 쉴 새 없이 몰아붙이고 압박을 걸어주고 있는 홍예린입니다.
네, 계속적으로 어, 어 마지막에
아, 다리 걸면서 바닥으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자, 회심, 회심의 takedown 성공을 했는데요.
네.
여기서 좋은 흐름 가져가면
자, 그리고 사이드 포지션까지 점령하고 있는 김교린입니다.
김교린 선수로서는 좋은 이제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대처를 할지.
예.
여기서 피니시 시켜야 돼요, 김교린은.
그렇죠.
예.
자, 조금 더 많은 영토를 확장해야 하는 김교린인데요.
자, 다리 올라가면서 지금 홍예린 선수는 저렇게 잠가놓고 그냥 끝내고 싶을 겁니다.
그렇죠.
그냥 예, 버티면서.
네.
예.
일단 걸어 잠궈봤던 홍예린이었고요.
자, armbar 시도하네요.
네.
자, 팔이 깊게 들어갔는데 암바 들어갔습니다.
자, 깊게 들어갔습니다.
그립 잡혔는데
들어갔습니다. 자, 뒤쪽으로. 자, 일단 끝까지 버텨내고 있습니다.
자, 자, 팔이 약간 땀이 좀 나다 보니까 좀 미끄러져 나온 것 같고요.
자, 버텨냅니다. 김교린. 네. 네. 자, 아직까지는 묶여 있습니다. 아, 팔 풀립니다. 자, 완전히 엉켜 있는데요. 이렇게 경기는 끝납니다. 판정으로 가는 홍예린과 김교린입니다.
자, 마지막에 takedown에 심판들이 점수를 어느 정도 줄지 그것도 좀 궁금하고요.
예.
전체적인 흐름은 홍예린 선수가 끌고 갔거든요.
네. 자, 이렇게 위에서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홍예린 선수가 이 김교린 선수를 좀 보면서, 지켜보면서 좀 여유롭게 이 타격을 보여주는 장면이 정말 많이 나왔던 오늘 경기였습니다.
네. 네, 삼 라운드 내내 좀 두들겼고요.
예.
김교린 선수는 아, 이번에 이거 잘 넘겼는데 조금 더 일찍 나왔다라면 아, 좀 그 점이 좀 아, 아쉽습니다.
자, 이 장면. 예, 회심의 takedown. 예. 자, 이 장면 armbar가 걸리면서 위기도 있었던 김교린이었는데요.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재밌는 경기 두 선수 다 어, 펼쳐줬습니다.
제오 경기 공식 경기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공식 판정 결과입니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만장일치로 레드코너 홍예린 선수의 승리입니다.
만장일치. 자, 이렇게 자신의 프로 무대 첫 번째 연승을 장식합니다.
이번 경기의 심판은 프라임병원
홍예린입니다.
자, 이제 이 연승을 달리게 됐습니다.
이상호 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아, 결국엔 일 라운드부터 시작해서 이 라운드, 뭐 삼 라운드까지 예.
네, 네, <laughs> 삼 라운드. 아, 정말 많은 펀치 횟수 나왔습니다.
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어, 쉬지 않고 압박을 걸면서 거의 이교덕 기자가 말씀해 주셨다시피 여고괴담 수준으로 무서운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냥 고스트가 아닙니다.
네, 그렇죠.
네, 케이지 올라왔을 때는 여고괴담 귀신처럼 늘 앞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예,
계속 몰리다 보니까 예, 김교린 선수가 어떤 페이스를 잡지 못했고, 홍예린 선수는 제가 약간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네,
일 초에 주먹이 몇 번 나오냐 도대체.
음, 네,
그것도 한번 세보고 싶을 정도로 다양한 각도에서 어, 아주 횟수가 많은 굉장히 완성도 높은 타격가다라는 걸 이번 경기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런 선수가 체육관에서 존재감이 없을 수가 있죠?
아, 그 점이 신기합니다, 진짜.
예.
네.
자, 이렇게 메인카드 다섯 번째 경기는 홍예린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저희는 조금만 쉬었다가 준비된 메인카드 여섯 번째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전전의 골드킹 포인트.